안녕하세요. 너무 잠이 안 와가지고 너무 잠이 안 와서 켰습니다. 저는 지금 제주도에 있어요. 잘 지내시나요, 여러분? 저는 내일 열한 시에 촬영, 뮤, 뮤직비디오 촬영을 찍어야 되는데 너무 잠이 안 와가지고 너무너무 잠이 안 와서 켰습니다. 제가 라이브 방송하는 거가 당황해서 잘못 누르셨나 이렇게 <laughs> 누가 댓글 써주셨는데 오늘 공연 제주도에서 공연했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벽인데 잠깐 육백 분 넘게 들어오셨는데 고맙습니다. <laughs> 들어와 주셔서. 우리 용성이라고 제 초등학교 때 혹은 중학교 때 같이 학원 다닌 친구가 이렇게 댓글을 다는데 되게 반갑네요. 용성아, 건강해라. 아무튼 오백 분 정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시력은 라이브로 잘 왜 안 부르세요? 하셨는데 공연 때 자주 해요. 제 콘서트 때. <clears throat> 팬들 댓글도 좀 읽어주오. 잘 읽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제주도에 오니까 저의 절친들이 제주도 출신들이거든요. 뭐 라이브 방송도 있고 공연도 하고 하는데 제주도 오니까 연락 많이 오네요. <laughs> 우리 가수 조연호님께서 나마스테라고 보내주셨네요. 고맙습니다. 그 제가 일주일 동안 라디오 하면서 느낀 게 너무 감사했어요. 진짜로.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연호야 건강해라. 우리 같이 아프지 말자. <clears throat> 아니 뭐 별 얘기 안 할게요. 피곤하시면 나가셔도 됩니다. 그냥 같이 있어달라는 마음으로 두 시 십오 분에 끌게요. 그냥 같이 있어달라는 저의 부탁입니다. <laughs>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내일 열한 시에 촬영인데 저의 부탁을 한 번만 들어주십사 해서 두 시 십오 분에 끌게요. 그 제주도 날씨는 굉장히 덥습니다. 재정님 목소리 들으니까 저도 잠이 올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스르르 오른쪽 맨 위에 X 누르고 주무시면 됩니다. 저 자야 돼요. 무조건. 어떻게든 자야 돼요. 연우야 건강하자. 아, 오늘 제주도 공연 사실 오기 힘들으셨을 텐데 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진짜로. 엄청 먼 걸음인데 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항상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떨리고 노래도 항상 잘해야 되니까 또 떨리고 뭐 여러 가지 떨리는데 제 숙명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내일 촬영이긴 한데 약간 술 좀 마셨어요. 그래서 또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. 오늘 저기 댕, 댕댕이가 요즘 강아지 아니에요? 강아지? 짙어지는 그의 다크서클. 전 다크서클 있는 제 얼굴이 좋습니다. 그냥 잊고 살면, 이거 가지고 살면 되죠 뭐. 네, 오늘 너무 감사해요. 뭐 콘서트는 뭐든 뭐 동네랑 상관없이 그냥 제가 노래하는 거 어떻게든 봐주시겠다고 이렇게 와주셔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답해드리고 싶어요. 진짜로. 아, 항상 건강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몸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 마음이 건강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. 진짜. 그런 거 있잖아요. 지금 그 가수를 하다 보면 막, 막 엄청 조심해야 되거든요. 뭐든지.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내 편인 사람들을 찾기 때문에 이 라이브 방송하는 거예요. 라이브 방송하다 보면은 저도 뭐 이제 저 내년에 십 년 차지만 어쨌든 사백 명, 뭐 이백 명, 백 명, 뭐 이게 지금 우리 눈앞에 숫자로 뜨지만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제가 정말 뭔 얘기를 하든 정말 들어주시거든요, 일단. 근데 무슨 이유가 있었는지 다 그 참여해주시는, 함께해주시는 분들의 개개인을 모르겠지만 개개인의 그 저에 대한 어떤 좋은 생각을 왜 가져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를 하나로 생각해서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내가 무엇을 보답을 해야 될까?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를 응? 생각해 주시는데 이거를 한 가지 마음, 마음을 한 가지로 내가 뭐 생각해야 될까? 그러면은 노래를 잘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음악을 잘해야 돼요. 그 노래랑 음악을 못하면 저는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. 노래를 잘해야 돼요. 음악을 잘하고 정신 잡고 살아야 됩니다. 갑자기요? 갑자기요가 아니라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. 노래로 보답해 주세요도 약간 요즘 다른 느낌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저도 정신 더 잡, 잡을게요. 예. 근데 라디오를 하면서 제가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 제 생각에 대해서 약간 잊게 돼요. 두 시간 동안. 그 두 시간 동안 저에 대한 저는 항상 그 문제점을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분들이 삶 속에서 힘들었던 얘기들을 해주시잖아요, 라디오를 하면. 근데 이제 그게 어, 왜냐면은 지금 뭐 참여해주신 분들이나 제, 제, 저라, 저의 팬이라고 얘기해주신 분들은 정말 제가 뭔 소리를 하, 뭔 힘, 뭐가 힘들든 그냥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주시잖아요. 나도 해줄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나는 뭔가 라디오를 하면서 느꼈던 게 내가 그나마 여러분의 여러분의 얘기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. 예. 근데 내가 뭐 명확한 답은 못 내겠지만 명확한 답은 못 내겠지만 제가 잠이 너무 안 와서 아무튼 켰습니다. 근데 저는 그 뭐 신체적인 거나 뭐 정신도 마찬가지로 건강하다고 생각하고, 근데 여러분 저는.